해석에 도움을 주는 문법 골든로 브링소 김도희입니다. 오늘 to부정사 마지막 시간입니다. 선생님은 그대로 서서 사실은 연결해서 찍을 수 있었는데요. 제가 중간에 끊었습니다. 왜 끊었냐면 학생들이 외울 시간을 가져야 될 것 같아서, 그리고 제가 너무 말을 많이 하기 때문에 이게 수동적으로 들리는 거기 때문에 지금 졸고 있을 거예요. 졸지 마시고 5형식 갑니다. 3형식 가고 나서 to부정사 목적어 자리에 쓰는 미래지향적 3형식 동사 agree, attempt, afford, arrange, claim, consent, decide, determine, expect, hope, intend, learn, manage, need, plan, prepare, pretend, promise, refuse, resolve, seek, tend, want, would like, wish, dare, venture. 목적어 to부정사 명사적 용법 동사하는 것. 자, 12번은 to부정사를 목적 보어 자리에 쓰는 미래지향적 5형식 동사. 아까 이거는요. 주어는 to부정사하는 것을 바란다, to부정사하는 것을 가미하다, to부정사하는 것을 준비하다. 그래서 제가 해석 안 썼어요. 5형식 해석 어떻게 할 거냐고요. 주어는 목적어에게 to부정사 하도록 동사한다. 이거 넣으셔야 돼요. 이거를 정형시켜서 이 동사 나오면 목적 보어 자리에 주어는 목적어에게 to부정사 하도록 충고하다, 허용하다, 요청하다, 선언하다, 강요하다, 요구, 뭐죠? 야기시키다, 명령하다, 고려하다, 가능케 하다, 기대하다, 장려하다, 실행하다, 강요하다, 금지하다, 하게 하다, 시키는 동사예요. 그래서 get 동사를 뭐 사역동사라고 하는데 시키는 동사라서 한국말에 의존해서 얘기한 건데 get은 to부정사 쓰는 시키다, 강요하다, invite도 시키다예요. 그렇게 따지면 get이랑 invite랑 사역동사에 둘 다 들어가야 돼요. 시키다. 주어는 목적어에게 to부정사도록 필요로 하다, 주어가 목적어에게 to부정사도록 명령하다, 허락하다, 설득하다, 주어가 목적어에게 to부정사도록 상기시키다, 주어가 목적어에 to부정사도록 요구하다, 요청하다, recommend 추천하다, require, request, recommend는 셋이 세트예요. 맨날 붙어 다녀. tell 주어가 목적어에게 to부정사하도록 말해주다, 가르쳐주다, 촉구하다, 주어가 목적어에게 to부정사하도록 원하다, 바라다, warn 경고하다. want, would like, wish는 3형식에도 있고요. 5형식에도 있어요. 이게 해석이 제대로 되려면 주어는 목적어에게 to부정사 하도록 동사한다. 자, 주어 advise, allow, ask, announce, compel, cause, command, consider, enable, expect, encourage, enforce, force, forbid, get, impel, invite, need, order, permit, persuade, remind, require, request, recommend, tell, teach, urge, want, would like, wish, warn까지. 목적, 보어, to부정사, 형용사적 용법. 주어, 목적어, to부정사, 보어 자리에 형용사, to부정사, 형용사적 용법. 이렇게 된 거예요. to부정사 3형식, 5형식. 그래서 5형식 동사는 기본 동사, 지각동사 5형식, 사역동사 5형식, to부정사 목적 보어 자리 5형식. 끝! 5형식 끝! The end. 자, government 주어. Manage. Manage. 어디 있을까요? Manage. 몇 형식? 3형식. Manage. 3형식. To solve. 목적어. 어떻게 표시해요? 목적어 자리 to부정사 명사적 용법. to부정사는 자체적으로 목적어를 갖는다. 명사적용법 해석 어떻게 해요? 동사하는 것. 의료 문제를 해결하는 것. 이거. For the poor. 부사구. 주어는 부사구 목적어를 동사한다. 정부는 가난한 사람을 위한 의료 문제를 해결하는 것을 가까스로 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주어는 목적어를 동사한다. 삼형식 문장이에요. 제이스 주어. 자, refuse 어디에 있을까요? refuse, resolve, seek, tend, want. refuse, resolve, refuse. 삼형식, 삼형식이 있네요. refuse, 삼형식. 그럼 뒤에 뭐 나와야 돼요? 여기 finishing 나오면 될까요? 안 돼요. 목적어, 목적어들의 품사 뭐 to부정사가 나왔는데 명사적 용법 하는 것, 프로젝트, to부정사의 목적어, 여기만 해석하면 그 프로젝트를 마치는 것 목적어니까 을 해야 되겠네요. By end of this year 부사구. 주어, 부사구, 목적어를 동사한다. 제이슨은 이번에 말까지 프로젝트를 마치는 것을 거부했다. 됐어요? 그래서 위에 거 삼형식, 밑에 거 삼형식 해석 맞춰보시고 주어는 목적어로 동사한다. 거기에 딱 넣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삼형식에는 manage도 있고 refuse도 있었고 그래서 agree, attempt, afford, arrange, claim, consent, decide, determine, expect, hope, intend, learn, manage, manage, need, plan, prepare, promise, refuse, resolve, seek, tend, want, would like, wish, dare, venture 이렇게 나온 거예요. 오형식 볼까요? Compel 어디 있었죠? Compel? Compel이 to부정사를 목적 보어 자리에 쓰는 미래지향적 오형식 동사 compel here, 그죠? Compel 목적어 to부정사, 주어는 목적어에게 to부정사하도록 동사한다. 됐죠? Advised. Advised, allow, ask, announce. Advise 목적어 to부정사, 주어는 목적어에게 to부정사하도록 충고하다. 넣어볼까요? Heavy rain 주어, compel 강요하다. 오형식 them 목적어, to put off our picnic 보어 to형 to부정사의 목적어. 해석 어떻게 한다고요? 주어는 목적어에게 to부정사 하도록 동사한다. 그러면 뭐야? 큰 비는 그 다음에 그들에게 우리 피크닉 소풍을 연기하도록 강요했다. 주어는 목적어에게 to부정사도록 동사한다. 여기 homeroom teacher 주어 advised 5형식 목적어 to submit the paper on time. 이거 아까 나왔던 문장 같네요. on time 부사구. 선생님이 우리에게 제 시간에 논문을 제출하도록 충고하셨다. 아까는 뭐라 그랬냐면요. Teacher had 아니면 let make us submit. Teacher 주어, 사역동사, 5형식 목적어 to 생략된 얘가 원형 부정사가 쓰인 거고 advise는 to부정사, had let made는 원형 부정사 이렇게 쓰는 거예요. 동명사 3형식, to부정사 3형식, 5형식, to부정사, 사역동사 5형식 해서 주어는 목적어에게 to부정사도록 동사한다. 이게 중요한 문법이었죠. to부정사를 목적 보어자리에 쓰는 미래지향적 5형식 동사. 여기에 해석 다 붙어 있을 거고요. 4개씩 끊어서 밑으로 외워서 위로 올라가서 ABC는 이렇게 나열됐거든요. 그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to부정사 있는 거 요게 맞춰서 해석하시고 모르시면 질문하세요. 자, 이거 했고 이거 각각 분석하고 해석은 주어는 목적어를 동사한다. 주어는 목적어를 동사한다. 주어는 목적어에게 to부정사 하도록 동사한다. 주어는 목적어에게 to부정사로 동사한다. 선생님은 우리에게 시간 내에 숙제를 제출하도록 충고하셨다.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아, to부정사 마지막 부분입니다. 13번에 to부정사 의미상의 주어. to부정사는 to 다음에 동사가 있어요. to부정사 바로 앞에 두 개가 있어요. for 명사나 대명사, of 명사나 대명사. 정확히 얘기해서는 전치사 다음에 명사 부사구인데 어디에 있다고요? to부정사 앞에 있어요. 됐죠? 뭐랑 뭐랑? for 명사랑 of 명사. to부정사가 이렇게 있으면 얘가 괄호치고 이름이 뭐라고요? 의미상 주어.
의미상 주어. 의미상 주어니까 해석 어떻게 할까요? 주어처럼 해석해야 돼요. 주어처럼. 그래서 언제 해석할 거냐면 to부정사가 뒤에 있다 그랬죠. 얘가 1번, 얘가 2번 이렇게 해석해야 돼요. 그리고 해석 어떻게 해요? 의미상 주어라면서요. 그러니까 주어에 조사 붙여야죠. 는, 은, 이, 가 중에 는, 은은 못 씁니다. 쓰면 안 돼요. 해석 안 됩니다. 이하고 가를 쓰실 거예요. 그러니까 for me to go. 그러면 어떻게 해석할까요? 의미상의 주어니까 예, 내가 가는 것 이러면 되겠네요. 그러면 for you to follow. 그러면 당신이 따라오는 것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그래서 to부정사 앞에 의미상의 for 명사나 of 명사는 부사구 처리하고 의미상의 주어로 쓰고 to부정사 앞에서 해석하고 해석은 이가 한다. 이런 뜻이에요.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 이것도 정확히 안 찾고 가끔 넘어가는 학생이 있는데 꼭 찾으셔야죠. 안 그러면 얘가 해석이 그들을 위해, 뭐지, 명사를 위해, 명사에 대하여 이상하게 해석이 돼요. 주어처럼 해석하세요. 이가. 자, 보어 자리에 감정형용사일 때 of 명사를 쓴다. 보어 자리에 이성형용사일 때 for 명사를 쓴다. 그랬어요. 자, 이게 굉장히 어려운 것 같은데 감정형용사 아까 살짝 지난 것 같은데 감정형용사는 nice, 감정 들어간 게 wonderful, foolish, happy, sad, wrong, kind, amazing 이런 게 다 감정형용사예요. 감정 말고 이성형용사 어렵다, difficult, 다르다, different, similar, 유사하다, important, 중요하다, possible, 가능하다. 이거는 감정 안 들어간 거고. 됐죠? 보어 자리에 감정형용사일 때 그랬어요. 보어 자리라면 몇 형식이에요? 이거 내용 보자마자 생각나야 돼. 이 형식이네? 주격 보어. 이 형식이네? 아, 이 형식 보어 자리에 감정형용사 나올 때 to부정사 앞에 of 명사, to부정사 앞에 for 명사를 쓸 거예요. 언제? 감정형용사일 때. to부정사 앞에. 자, 이건 아직 안 배운 거예요. 다음 시간에 it의 용법 배울 건데 선생님 it은요, 10개가 있습니다. 근데 10개의 it 중에서 영어책 다 뒤지세요. it 나오는 거 거기 해당 안 되는 게 한 개도 없습니다. 뒤지시면 다 나올 거예요. 거기 해석 다 붙어 있고 딱 10개 거기에 나오는 4번 문장이에요. it이 가짜 주어예요. 해석 안 하려고 동그라미 쳤어요. 내일 다시 약속합시다. is가 be동사 2형식 wonderful 보어. 주어 동사 보어. 주어 자리에 원래는 to be a good doctor가 진주어였어요. 원래 문장 해볼까요? To be a good doctor is wonderful 이 문장이었어요. 근데 to be a good doctor 앞에 당신이라는 의미상의 주어가 붙었어요. 이만큼이 주어고 동사가 조그맣고 보어가 너무 짧아. 그러니까 균형이 이렇게 됐잖아요. 그러니까 그때 가짜 주어 줘서 균형 좀 맞춰보자. 이건 1910년대부터 거의 it의 용법 많이 쓰는데 가짜 주어 그러면 is 2형식 wonderful 보어. 얘가 무슨 형용사예요? 감정형용사. 감정형용사. 보어의 형용사 감정형용사일 때 감정형용사 할 때 of you 의미상의 주어를 to부정사, 진주어, 주어 자리에 나오는 품사, 명사적용법, 진주어 투명, to부정사 앞에 둔다. to부정사는 자체적으로 목적어나 보어를 갖는데 be동사는 2형식인가 good doctor는 to부정사의 보어. 그럼 해석이 어디가 1번일까요? 1번 의미상의 주어가 to부정사 하는 것은 보어이다. 조사 붙이는 거 봤어요? 선생님이? 이가만 붙을 거예요. 당신이, 네가 좋은 의사인 것은 훌륭하다. 이렇게 해석하셔야 돼요. 그때 얘를 너에 대하여 그러면 안 돼요. to부정사 앞에서 주어처럼. 보어 자리에 이성형용사 했을 때 가짜 주어, 가주어, is, difficult. 보어 자리에 이성형용사 있어요. 진짜 주어, 진주어니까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이죠. to부정사 앞에 for 명사를 쓰는 이유는 보어가 이성형용사라서 쓰는 거예요. 뒤에 있는 to부정사는 것하고 해석해야 돼요. 영어를 공부하는 것. 근데 누가 해요? 당신이, 아니, 내가 영어를 공부하는 것은 어렵다. 이렇게. 이성형용사 for me to부정사. 내가 영어를 배우는 것은 어렵다. 무슨 얘기를 하려고 그랬지? to부정사의 목적어였고. 이해하셨죠? 분명히 분석을 하셔야지 해석이 완벽하게 될 수 있고 전체 문장의 주어는 이게 주어였어요. 얘는 주어가 아니었죠? to부정사 동작을 하는 사람이 이 사람이었어. 그래서 의미상 주어라고 주어처럼 해석하셔야 됩니다. to부정사 앞에서 해야죠. 끝났을까요? To부정사 진짜 끝났네요. To부정사 의미상의 주어 좀 더 구체적으로 나올 텐데 일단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는 for 명사, of 명사가 있어요. for 명사가 훨씬 더 많고요. 감정형용사가 있을 때는 of 명사를 쓰고 to부정사를 쓰고 보어 자리 이성형용사 나오면은 to부정사 앞에 for 명사, 대명사, to부정사. 그래서 이 형태를 아예 외우시는 게 현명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밑에 해석 이세용법에 가서 다시 더 정확하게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이세용법 4번에서 의미상의 주어 나오니까 다시 한번 확인해 보기로 하고 to부정사 굉장히 긴 부분을 많이 잘랐습니다. 여러분이 to부정사 고비가 있을 텐데 모르는 때마다 원형 부정사 따로 보고 to부정사 따로 봐서 더 확인하시는 그 문법이 될 수 있고 해석 꼭 적용하는 거 잊지 말아 주시기 바랍니다. 자, 너무너무 수고하셨고요. 골든로 브링소 김도희였습니다.